여기는 <clears throat> 양쪽 끝방이 막혀서 안 되는 건데 그거는 저 핀 때문에 그렇고요. 지금 요거는 해결했습니다. 그리고 각 방마다 총 하나하나씩 청소를 하는데 이거는 좌측 첫 번째 방 청소해서 나온 물입니다. 어, 수지도 분당처럼 오래된 아파트들이 많고 지역 난방이기 때문에 찌꺼기들이 많이 있습니다. 개별 난방은 이렇게까지 더럽진 않아요. 그래서 이런 지역 난방 이십 년 이상 된 데는 청소를 적어도 이, 삼 년 내에, 삼에서 오 년 내에는 한 번씩 꼭 하셔야지 이 배관 찌꺼기가 또 쌓이더라도.